아, 대표.
뭐야?
메콩강은 이제 호치민에서 제일 큰 강이라고 하는데 정말 기대되네요. 아침이라 굉장히 붓고 내 목소리 좀 걸걸하지만 어쩔 수 없겠죠? 네. 여러분, 지금 따라오라 하셔서 메콩강 인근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Yes, yeah, not AI, everyone.
He wanna hold it.
Yes. Turn around.
Ma, video mo. Mama! Ella, picture mo.
빨리 빨리 썸네일 필요하다니까 진짜.
진짜 이거 진짜 싫어요.
No like that.
대표님 하세요. 대표님이 하면 저도 할게요.
뭔 소리 하는 먼저 해 간다.
대표님 하실게요.
썸네일 필요하다.
아, 싫어요 이거. 아, 싫어요.
아, 썸네일 필요하다.
아, 싫다고요.
Come here.
Ako! Videohan mo ako.
아씨, 아씨.
20만 동. 2만 원, 2만 원.
줄게 줄게 줄게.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2만 원이고 베트남으로는 동인 거죠.
아, 그래 줄게 줄게.
진짜요?
어.
아이씨, 내가 돈을 위해
괜찮아, 괜찮아.
안 괜찮아. 안 괜찮아. Finish, finish, finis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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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안 괜찮아, 안 괜찮아. 안 괜찮아. 네, 정말 그지 같습니다. 애가 소화가 되는지 꿀렁꿀렁 하는데 기절할 뻔했고요. 두 번은 못할 것 같아요, 여러분. 네. 지금 다시 다른 보트를 타고 이동 중이거든요. 좀 뒤로 가라니까요. 너무 얼빵이잖아요, 여러분.
잘 나오고 있다.
아니, 너무 얼빵이라니까요. 자꾸 언성 높아지게 하실래요? 구도가 안 예쁘잖아요. 구도가 이렇게 해야 좀 예쁘죠. 이렇게. 아, 생각을 해보세요. 어떻게 영상 찍으세요?
아니, 좀 못생기라 많이 온다니까.
진짜 손발 하나도 안 맞고요.
얼굴 잠깐만 봐봐. 소감.
소감? 무서운데요?
Ayun na lumabas na siya doon.
아!
अरे बहुत अंधेरा है, कुछ दिख नहीं रहा है, सिर्फ सीधा चलते हैं। कुछ नहीं दिख रहा है, थोड़े देर बीच में कुछ नहीं दिखता है, but
자, 김치.
아. 아.
여러분, 죽다 살아났습니다.
소감.
군인들은 대단한 것 같아요. 두 번은 못 들어가겠다. 개미굴 같거든요, 엄청나게.
재미있어?
재밌어요. 그 저 가이드 오빠한테 속아서 네, 전쟁터를 다녀온 기분이에요. 하.
그래, 찍.
현지인 같나요? 현지인 같죠? 썸네일. 예쁜 척하기 쉽지 않네요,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예뻐야 자연스럽게 나온다, 맞지?
아, 대표님.
녹화 중이지.
아, 여러분 지금 개미들이 나옵니다. 와. 네, 한번 너무 무서워 보이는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네, 제가 지금 얼굴 다 모르겠지만 방금 그 화이트 샌드 슬라이드 모래 슬라이드를 타고 이렇게 다시 돌아왔는데 와, 죽다 살아났습니다, 여러분. 모래가 귀싸대기를 날려서 지금 제 턱에 지금 보이나요? 얼굴에 다 모래거든요. 재밌긴 한데 모래 먹는 걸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만 강추드립니다.
또 가방이야?
굉장히 귀엽네. 네.
대단하다.
가방이 진짜 귀엽네요, 여러분. 직업정신 투철하죠. 대표 이것 좀 들어주실래요? 죄송한데 이거 가방이랑 안 어울려요. 그럼 이렇게 의류를 소개합니다.
가방이 넣으면 안 돼요?
너무 귀엽죠? 안 돼요.
골치 아프다.